곡돌사신. 굴뚝을 꼬불꼬불하게 만들고 아궁이 근처의 나무를 다른 곳으로 옮긴다. 재앙의 근원을 미리 방지하라는 뜻. 한서 곽광전편에서 길 가던 한 나그네가 한 집 앞을 지나면서 우연히 그 집의 굴뚝을 바라보았더니 굴뚝은 반듯하게 뚫려 있고 곁에는 땔나무가 잔뜩 쌓여 있었다. 나그네는 그걸 보고 주인에게 다가가 이렇게 말했다. 굴뚝의 구멍을 꼬불꼬불하게 만들고 땔나무는 다른 곳으로 옮기도록 하십시오. 그러나 주인은 나그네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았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집에 큰 불이 났다. 동네 사람들이 힘을 합해 집 주인을 구해내었고 다행히 불은 집을 다 태우지 않고 진화되었다. 이웃들이 자신의 생명을 구해준 데 대한 감사로 그는 사람들을 초대하여 음식과 술을 극진히 대접하였다. 그때 한 사람이 주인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그때 당신이 그 나그네의 말을 들었더라면 불이 날 일도 없었거니와 이렇게 술과 고기를 낭비할 필요도 없을 것이오 하면서 굴뚝을 꼬불꼬불하게 하고 땔나무를 옮기라고 말한 나그네에게는 은택이 가지 못하고 머리 그슬리고 이마를 대며 화재를 끈 사람은 상객이 되었군요라며 말을 이었다. 곡돌사신은 화근에 대비하여 미연에 방지한다는 본래의 뜻 외에 화재의 예방책을 얘기한 사람은 상을 받지 못하고 불난 뒤 불을 끈 사람이 상을 받는다는 의미로도 쓰인다. 계약 등 법률행위 이전에도 상담을 통해 위기를 줄이고 사건이 터진 후라면 전문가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십시오. 법무법인 더가람이 도와드립니다.